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서울의 직장맘 열 명 중 일곱 명은 육아휴직과 출산 전후 휴가를 둘러싸고 고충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청년 실업률이 구 퍼센트를 넘어 사실상 사상 최고였던 반면 연간 취업자 증가 규모는 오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서울시는 일부 지하철 노선에만 있는 분홍색 임산부 배려석을 일 호선에서 팔 호선 전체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누리과정 예산 문제에 대한 정부와 시도교육청의 힘겨루기로 인해 애꿎은 아이들과 부모님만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이 지루한 싸움에 국민들은 지쳐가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첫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서울의 직장맘 열 명 중 일곱 명은 육아휴직과 출산 전후 휴가를 둘러싸고 고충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 직장맘 지원센터가 이천십사 년 시월부터 작년 구월까지 진행한 상담 총 이천오백이십구 건의 내용을 보면 직장 내 고충 상담이 팔십칠 퍼센트인 이천백팔십팔 건으로 가장 많았고 이 중 출산 전후 휴가와 육아휴직을 둘러싼 고충 상담이 천팔백이십 건에 달했습니다. 상담자 칠십이 퍼센트가량이 육아 관련 고민을 털어놓은 겁니다. 상담 건수는 해마다 늘어 이천십이 년 사백칠십사 건에 불과했으나 이천십삼 년 천칠백팔십이 건, 이천십사 년 이천이백칠십구 건, 이천십오 년 이천삼백사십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상담 의뢰 직장맘의 주된 연령대는 삼십 대이며 그 가운데 삼십일 세에서 삼십오 세가 오십사 퍼센트, 삼십육 세에서 사십 세가 십구 퍼센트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청년 실업률이 구 퍼센트를 넘어 사실상 사상 최고였던 반면 연간 취업자 증가 규모는 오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십오 년 십이월 및 연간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해 취업자는 이천오백구십삼만 육천 명으로 일 년 새 삼십삼만 칠천 명 늘어 이천십 년 이후 가장 적었습니다. 실업률은 삼 점 육 퍼센트로 이천십 년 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한 이후 오 년 만에 가장 높았고 특히 십오에서 이십구 세 청년층의 실업률은 재작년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오른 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해 천구백구십구 년 통계 기준 변경 이후 최고치였습니다. 십오 세 이상 인구 중 취업자 비율은 육십 점 삼 퍼센트로 한 해 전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서울시는 일부 지하철 노선에만 있는 분홍색 임산부 배려석을 일에서 팔 호선 전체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임산부 배려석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열차 한 칸당 두 좌석씩 운영됐으며 지난해에는 눈에 잘 띄게 좌석 뒷면과 바닥까지 분홍색 띠를 두른 새 디자인으로 바꿨습니다. 새로운 분홍색 임산부 배려석은 지난해 이, 오 호선 전체 차량과 삼, 팔 호선 일부 차량에 적용됐습니다. 서울시는 서울 메트로 서울도시철도공사와 함께 홍보 포스터를 붙이고 안내방송을 하는 등 임산부 배려석을 적극적으로 홍보할 계획입니다.
정부가 긴급 사회관계 장관 회의를 열고 장기 결석 아동 실태를 점검하고 아동학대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특별한 사유 없이 현재 초등학교에 장기 결석 중인 아동이 이백이십 명에 이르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담임교사 신고 의무제를 서둘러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초등학생 아들의 시신을 유기한 혐의로 부모가 검거된 지 이틀 만에 정부가 긴급 사회관계장관회의를 열었습니다. 교육부가 실시한 전국 초등학교 장기 결석 아동 전수조사의 중간 점검 결과를 놓고 토의를 이어갔습니다. 현재 별다른 사유 없이 장기 결석 중인 초등학생은 전국에 이백이십 명, 이 가운데 백십이 명에 대해선 방문 점검을 마쳤습니다. 아동학대가 의심되는 여덟 건은 전문기관에 신고했고 해외 출국 등으로 학생의 소재가 불분명한 열세 건에 대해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일흔다섯 건은 아동의 안전에는 문제가 없지만 적절한 교육을 하지 않는 것으로 파악돼 학교 출석을 독려했다고 교육부는 밝혔습니다.
법적 절차에 따라 아동학대 여부 등 조사 후 필요한 경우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보호조치, 경찰청 수사 및 기소 등 조치 예정임을 말씀드립니다.
이준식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사회 아동보호 시스템에 허점이 드러났다고 인정했습니다. 담임교사의 신고 의무제를 서둘러 도입하는 한편 장기 결석 아동에 대한 관리 매뉴얼을 새학기가 시작되기 전인 다음 달까지 만들어 보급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부는 매달 관계장관 회의에서 아동학대 문제를 상시 안건으로 올려 지속적인 점검과 대책 마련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오월 다섯 살 딸의 뜨거운 물을 부어 다치게 한 엄마. 의식이 없던 아이는 곳곳에 화상과 멍자국, 치아가 부러져 있는 등 학대 흔적이 있었지만 병원에 오기 전까지 누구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두 살 배기 딸을 쇠막대기로 때려 숨지게 한 사건도 일 년간 지속적인 학대가 있었지만 숨진 뒤에야 사건이 외부에 알려졌습니다. 칠 세 이하 미취학 아동의 경우 아이가 외부 활동이 없는 경우 학대 여부를 파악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속적인 아동학대를 당하는 경우가 있더라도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다니지 않는 미취학 아동의 경우 지속적인 아동학대 여부를 발견하기가 어렵.
정부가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실시 중인 장기 결석 아동 전수조사를 미취학 아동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교육부 관계자는 초등학생에 대한 학대 조사를 마친 뒤 조사 대상을 미취학 중학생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미취학 아동의 경우 필수 예방접종이나 영유아 건강검진을 하지 않으면 가정을 방문해 학대 여부를 확인하는 등의 조치가 취해질 수 있습니다. 또 유치원 교사들에 대해서도 학대와 관련해 책임을 지울 수 있도록 유아교육법 등 관계 법령 개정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인성과 전문성을 갖춘 보육교사를 양성하기 위해 대면교육 강화 등 보육교사 자격 기준을 개선하는 내용으로 영유아 보육법 시행규칙을 개정해 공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개정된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우선 보육교사 자격 취득 열일곱 개 교과목 중 아홉 개 과목을 대면 교과목으로 지정하고 대면 교과목에 대해서는 여덟 시간 출석 수업 및 일 회 이상의 출석 시험이 의무화됩니다. 또 보육교사의 현장 적응력을 높이기 위해 실습 기간을 현행 사 주 백육십 시간에서 육 주 이백사십 시간으로 확대하고 평가 인증을 유지하는 우수 어린이집에서 실습을 받도록 개정됩니다. 보건복지부 관계자는 이번 보육교사 자격기준 강화로 보육교사의 인성과 자질을 향상시킴으로써 어린이집 내 보육의 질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어느덧 돌아온 십삼월의 보너스, 연말정산 챙기기. 국세청 수집 자료를 담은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인터넷 홈택스에서 시작됐습니다. 관련 자료가 자동으로 공제신고서에 반영되고 제출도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만큼 한결 편리해졌습니다. 하지만 직접 챙겨야 할 항목도 있습니다. 맞벌이 부부는 연봉이 많은 쪽에 몰아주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급여 삼 퍼센트를 넘어야 하는 부양가족 의료비 공제, 급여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써야 하는 신용카드 등 공제는 급여가 적은 쪽이 유리할 수 있어 국세청 등의 예상세액 계산기로 따져봐야 합니다. 또 교육비 중 교복값, 종교단체 기부금, 안경이나 보청기 구입비는 별도로 서류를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 신청했다 가산세를 물지 않으려면 주의도 필요합니다. 사내복지기금, 실손보험에서 보전받은 의료비, 사내복지기금 지원 학자금 등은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부양가족은 연 소득금액 백만 원 이하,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 총급여 오백만 원 이하여야 기본공제 대상입니다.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으로 빽빽한 서울 도심에서는 그만큼 층간소음 문제가 불거질 때가 많은데요. 특히 실내에 머무는 시간도 긴 겨울철에는 층간소음에 따른 갈등이 더 심각해진다고 합니다. 지난해 유월 서울 사당동의 한 빌라에서 층간소음 문제로 윗집과 아랫집 간에 시비가 붙었습니다. 이미 같은 문제로 일 년 반 전부터 사이가 틀어진 두 이웃집. 결국 윗집 이모 씨가 휘두른 흉기에 아랫집 허모 씨가 숨지고서야 상황이 끝났습니다. 칼부림으로 이어질 만큼 자칫 심각해질 수 있는 층간소음 갈등. 특히 겨울에는 그 횟수가 더욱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 층간소음 상담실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부터 최근까지 층간소음으로 들어온 민원은 천구십칠 건. 상담 건수 추이를 보면 날씨가 추워질 무렵부터 상승 곡선을 그리다가 날이 풀리면서 다시 줄어듭니다. 이번 겨울도 상황이 비슷해 지난달에만 민원 건수가 칠십육 건에 달했습니다.
아무래도 날씨가 추워지면서 하절기에 비해 가지고 실내 활동 시간이 증가되고 또 난방을 위해 가지고 창문을 닫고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층간소음 갈등의 원인으로는 위층에서 뛰거나 걷는 동안 발생하는 소음이 칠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가구 끌기나 망치질, 문 여닫는 소리, 가전제품 소음과 피아노 소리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층간소음이 발생했다고 곧장 이웃집을 찾아가 항의하는 것은 갈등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서울시는 아파트 관리사무소 등의 중재를 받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스물여덟 살 A씨는 이천십사 년 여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필요한 행정서류를 챙기다 황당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총각인 A씨가 가족관계 등록부에는 이미 결혼을 한 것으로 나와 있었던 겁니다. 알고 봤더니 이 년 전 넉 달 정도 사귀었던 옛 여자친구 B씨에게 무심코 써준 혼인신고서가 발단이었습니다. 당시 연인 사이에서는 사랑을 확인하고자 혼인신고서를 작성하는 것이 유행이었는데 A씨가 장난삼아 쓴 혼인신고서를 당시 스무 살이던 B씨가 실제로 시청에 가져다 낸 겁니다. 이 일로 파혼을 당한 A씨는 결혼할 새 남자친구를 만나 아이까지 가진 B씨를 상대로 혼인 무효 소송을 냈습니다. 하지만 일 심과 이 심은 A씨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법률혼주의를 취하는 국내 법제 아래서는 혼인 무효를 이해할 만한 충분한 증거가 있어야 한다며 A씨와 B씨의 혼인이 합의 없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인정할 증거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B씨가 일방적으로 혼인신고서를 제출했다고 법정에서 인정했지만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칫 B씨가 낳은 아이가 A씨의 호적에 오를 수도 있게 된 상황. 결국 A씨는 대법원에 상고해 법원의 최종 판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는 것이 필요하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과연 이런 생활을 보내고 있을까요? 우리들의 현재 생활 모습은 어떤지 알아봤습니다. 커피 공화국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커피를 즐기는 한국인. 실제로 쌀밥보다 커피를 더 자주 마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복지부와 질병관리본부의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은 하루에 커피를 일 점 칠 잔 마시지만 쌀밥은 한 번도 채 먹지 않았습니다. 쌀밥을 포함해 잡곡밥, 비빔밥 등 밥류의 섭취는 하루 이 점 사 회. 또 저녁에 가족끼리 모여 단란하게 식사를 하는 모습은 점차 사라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인 세 명 중 한 명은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지 않았고 이 추세는 심화되는 상황. 외식 비율은 점차 높아져 열 명 중 세 명은 하루 한 번 이상 밖에서 밥을 먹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한국인은 오래 앉아있고 적게 자고 있었습니다. 한국인이 앉아서 보내는 시간은 하루 칠 점 오 시간, 반면 자는 시간은 육 점 팔 시간으로 권장 수면 시간인 여덟 시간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오래 앉아있지만 건강을 위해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걷기 운동을 하는 사람은 절반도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성인 열 명 중 한 명은 비만 상태. 하지만 비만인 사람 세 명 중 한 명은 체중을 줄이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울퉁불퉁 튀어나온 손가락 관절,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 관절을 싸고 있는 활막에 염증이 생겨 발생하는데 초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관절이 기형적으로 변합니다. 게다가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신을 보호하는 면역계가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자가 면역 질환, 난치성 질환입니다.
다리가 불편해서 쩔룩거리게 되니까 우선 그런 것도 싫고요. 치료약도 없는 그런 병에 걸렸다는 것 때문에 많이 좌절했어요.
문제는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관절에 발생한 염증이 폐, 심장, 눈과 같은 장기 등 전신에 퍼진다는 것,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 질환 등 합병증에 걸리기 쉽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는 만성 전신성 염증 질환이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동반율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사망 원인 중에 사십 퍼센트 정도가 심혈관 질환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더 늦게 치료를 할수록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서 심혈관 질환의 동반율이 높은 것으로.
빨리 발견해 치료하면 합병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는 최근 사 년간 연평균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천십사 년 전체 환자 구만 사천여 명 중 여성이 팔십 퍼센트를 차지해 남성에 비해 사 점 삼 배 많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인터넷에 올라온 재밌는 영상을 알아보는 포커스 핫클립 시간입니다. 어떤 재밌는 영상이 올라왔는지 한번 만나보시죠. 호주 뉴사우스 웨일즈의 한 공터에서 기분 좋게 낮잠을 즐기던 고양이. 그런 고양이 곁으로 캥거루가 관심을 보이는데요. 나랑 친구해 라고 말하는 듯 앞발로 고양이의 얼굴을 긁어대며 과격한 인사를 건넵니다. 캥거루의 지나친 관심에 화가 났는지 고양이는 저 멀리 달아나는데요. 미안한 마음에 조심스레 다가가는 캥거루. 얼굴을 핥아주며 친구가 돼보려 노력하지만 고양이의 표정은 영 귀찮아 보이네요.
We rushed outside to go play in it.
미국 유타주의 베어 호수 인근에서 눈싸움을 즐기던 한 가족.
It was only a matter of seconds before my old I didn't know what to do.
돌연 어디론가 급히 달려가는데요. 추위에 얼어붙어 눈 속에 죽은 듯 쓰러진 하얀 생명체를 발견한 겁니다.
My brother, he went over and, and
놀랍게도 이 생명체는 숨이 붙어있던 작고 연약한 새끼 고양이였는데요. 이곳에서 휴가를 보내던 브랜든 빙햄 씨 가족이 고양이 구조 순간을 생생하게 촬영했습니다. 위기에 처한 새끼 고양이를 안고 벽난로 앞에서 조심스럽게 마사지하며 심폐소생술을 시도하는 빙햄 씨. 한 시간 가까이 이어진 정성스러운 응급조치에 보답하듯 새끼 고양이가 기운을 차리는데요.
I thought to myself, we just witnessed a miracle.
따뜻한 가족들 덕분에 새 생명을 얻은 새끼 고양이, 보는 우리도 뿌듯하네요.
This little guy's now got a loving home and he's recovering and doing really well.
한 쇼핑몰에서 텔레비전 속 캐릭터를 따라 몸을 움직이는 꼬마입니다. 신나는 음악에 맞춰 유연하게 절도 넘치는 춤사위를 뽐내는데요. 손동작이나 스텝까지 완벽하게 따라하며 볼거리를 제대로 선사합니다. 미국의 한 쇼핑몰에 가족과 함께 온 이 소년은 전시 중인 댄스 비디오 게임기를 보고 유감없이 춤 실력을 선보인 건데요. 게임기 속 캐릭터와 소년의 팽팽한 춤 대결에 자리를 뜨지 못하는 사람들. 쇼핑하던 것도 잊을 만큼 꽤나 흥미진진하네요.
안녕하세요. 육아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는 한국인성교육협회 전문위원으로 있는 윤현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유아식의 인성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라는 우리나라 속담에서 말해주듯 영유아 시기가 인간의 다양한 영역의 발달에 있어서 그 기본 토대가 만들어지는 결정적 시기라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일 것입니다. 인성교육에 있어서도 영유아기는 감정과 정서, 그리고 선악을 분별하는 능력이 싹트기 시작하는 시기이므로 더욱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의 효과가 가장 민감하고 큰 시기가 영유아기라는 사실은 많은 연구 결과에서 일관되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 사회에서는 영유아기 인성교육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듯 느껴집니다. 오늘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어머님들도 공감하시리라 생각됩니다만 오늘날의 우리 아이들은 지나친 경쟁과 과도한 스트레스 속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모들의 조기 교육과 재능 교육에 대한 지나친 열망과 사회 안에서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불안은 유아교육의 본질적인 측면들, 예컨대 옳고 그름에 대한 변별력이라든지 다른 아이를 배려하거나 양보하고 기다려주는 일, 새로운 학습에 대한 흥미와 태도, 다양한 감정과 정서 표현 등과 같은 유아기 발달과업 성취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은 양보나 배려보다는 우월감이나 경쟁에서 이기고자 하는 경쟁심의 경험을 자주 하게 되고 그것이 마치 가장 가치 있는 일처럼 평가받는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인성교육은 도덕성, 사회성, 정서를 포함한 바람직한 인간으로서의 성품을 기르는 교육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교육부에서 제정한 누리과정에 있어서도 질서나 배려, 협력 등의 기본 생활관과 인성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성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책상에 앉아 책을 통해서, 학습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걸까요? 인성교육은 형식적인 교육보다는 비형식적이고 일상적인 교육을 통해 이루어질 때 더 효과적입니다. 비형식적이고 일상적인 교육이 이루어지는 대표적인 장소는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 안에서 부모님들과 일상생활 속에서 상호작용을 통해 인성교육이 이루어질 때 가장 효율적인 교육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유아교육 기관이나 사회에서 인성교육을 강조하고 있지만 가정에서 인성교육의 기초가 마련되지 않으면 교육기관에서의 인성교육은 효과를 거두기 어렵습니다.
즉, 인성교육의 기틀은 가정에서부터 마련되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한 예로 아이가 놀이터에서 놀다가 씩씩대며 화가 나서 돌아왔을 때 엄마, 나 친구랑 싸우고 왔어요. 내가 탈 순서가 되었는데도 친구가 계속 타잖아요. 라고 말합니다. 보통의 부모님은 아니, 그네를 타면 친구가 몇 시간을 탔니? 한 시간을 탔니? 두 시간을 탔니? 그걸 가지고 왜 싸웠어? 라고 이야기할 때 아이는 속으로 말합니다. 엄마, 삼 분을 기다리는 것은 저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라고. 그럴 때에는 엄마도 너였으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구나 공감해주고 아이의 마음을 먼저 읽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감정은 다 수용해주되 행동에는 분명한 한계를 그어주는 것이지요. 아이의 감정을 수용하고 공감하는 일이 인성교육과 무슨 관련이 있냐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감정에 대한 수용과 공감 경험은 타인에 대한 배려나 사회성, 협력 등 인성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와 관련이 아주 깊습니다. 평소 우리 부모님들께서 아이의 감정을 잘 읽어주는 것은 결국 우리 아이들의 인성을 잘 키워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인성교육은 무엇입니까? 인성교육은 특별한 교육이 아니라 가정 안에서 부모님들이 아이의 감정을 수용하고 공감해 줄 때 자연스럽게 아이의 인성도 자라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체험과 놀이시설을 갖춘 최고의 놀이터 상상체험 키즈월드 시즌투가 열렸습니다. 기간은 이월 십사일까지이며 장소는 경기도 일산 킨텍스 제일 전시장 일 홀입니다. 자세한 체험 문의는 전화 문의로 가능합니다. 제이십일 회 맘앤베이비 엑스포가 열립니다. 기간은 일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이며 장소는 경기도 일산 킨텍스 제일 전시장 삼, 사 홀입니다. 자세한 박람회 정보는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 가능합니다. 학교를 오랫동안 결석한 아동이 왜 이렇게 오랜 기간 방치됐을까요? 아들의 시신을 훼손하고 냉동 보관한 인천 부모의 경우 교사의 연락에도 알아서 하겠다며 모르쇠로 일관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학부모가 학교의 질문과 소환에 성실히 응해야 하며 불응할 경우 고발 가능한 학부모 소환제가 있습니다. 분명 우리나라에도 도입이 시급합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